음, 맛있다.
맛있노. 아삭아삭하게. 어, 십이 게이지도 있어. 얍.
자기장 좆된 거 같아.
나 아직 안 봄. 이제 봄. 시발?
이제 나 벌... 어.
어, 존나 머네.
가다가 차 있는 대로 다 끌고 가자.
야, 강서구, 야, 패주하면서 내가 쏠게.
아, 맞아.
한 방에 가지 않냐?
어, 한 방이지, 이 거리에 샷거리면.
어, 뭐야. 자네 또 베스트 드라이버를 찾고 있나?
야, 내 펌치킨을 잘 이해하는 친구. 전문가야.
펌치킨 드라이버 아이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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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단 저 석우 먼저 보내.
어, 그치. 무조건 서구 먼저 보내.
음. 저, 저 안 가고 있는 거 맞아.
강수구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.
마, 니가 맨날 하던 거 아니야 이거. 점프해, 점프해.
음, 오케이.
오케이. 검문소 있으면 펌치킨이 나간다, 해.
그럼?
그러니까 어차피 그거 있으니까.
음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, 야, 포터 한 대 간다.
Help,
앞에.
포터, 어, 야, 야,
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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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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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말이, 야, 이게 말이 돼.
와, 하필.
석우야, 우리도, 야, 차현진이.